야, 그 여자 귀신 아직 여기에 있지? 성격 나쁜 귀신이면 나한테 해코지하는 거 아니야?
무서워?
무섭긴 하나도 안 무섭다.
듬직하네 정말.
천지신명 물러가라. 다시 허리 내게 별지니 지금이 타종이로다. 태!
야, 그런다고 뭐 귀신이 다 도망가겠냐?
인터넷에서 효과 직방이라 그랬거든.
효과 좋은데 다들 너무 웃겨가지고 도망갔나 봐.
이상하다. 도깨비 방망이님이 효과 좋다 그랬는데.
천지신명.
귀신님, 부디 좋은 곳으로 가주세요. 에? 여기는 월세라서 저도 힘듭니다. 제발요.
야, 너 아직도 이러고 있냐?
귀신님, 제가 히말라야 소금 구해왔습니다. 부디 좋은 곳으로 가주세요. 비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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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나이다.
야, 이거 진짜 효과 있는 거야?
효과 있다. 역시 히말라야산이야. 귀신님, 히말라야산 소금 기운 팍팍 받고 좋은 곳으로 떠나주세요. 제발요, 제발요, 제발, 제발요.
하지 마. 하지 마. 아씨, 하지 말라고.
뭐야?
씨, 왜 이래 진짜.
에? 내놔.
아이,
내놔. 내 소금 내놓으라고. 뭐 하는 건데? 몸에 아우.
하지 말랬잖아.
에? 야, 빨리 내 손 내놔. 어? 내놔. 아, 손 내놓으라고. 야, 거기 서라. 너 진짜 너 거기 서라. 어? 안 갔지요? 안 갔지요? 오오오오 안 되지.
아이,
아.
그니까 이걸 모르는 사람한테 배송받았다 이거지.
응. 그때 반품하려다가 그냥 뒀지. 내 이름은 맞으니까.
김미연?
그게 누군데?
그 귀신.
에?
너가 열어봐.
내가?
무서워?
무섭긴! 뭐지?
계약서랑 핸드폰?
오, 아이폰!
근데 이걸 너한테 왜 보낸 거지?
근데 이거 죽은 사람 거 아니야?
잠깐만. 여기 수첩이 있는데. 응? 여기서 뭐 하세요?
너 내가 보여?
왜? 또 뭔데?